이재명 취임 이후 첫 국회 시정연설, 회의장 내 반응이 반반이었다는데 올해 이 차 추가경정예산안에 관하여 시정연설을 하기 위해 이십육 일 국회 본회의장을 찾았는데 이때 분위기가 상당히 엇갈렸다고 하더라고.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의 박수와 환호를 받으며 단상으로 가는 동안 국민의 힘 의원들은 굳은 표정으로 자리에 서 있기만 했다고 하는 거야. 하지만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이 대통령은 단상에 서서 국힘 쪽으로 허리 숙여 정중히 인사를 했다고 해. 연설 때도 민주당 의원들은 계속하여 박수를 보낸 반면 국힘 의원들은 단 한 번도 박수를 치지 않고 자리만 지켰었는데 이 대통령은 야당 의원님들께서도 필요한 예산 항목이 있거나 삭감에 주력하시겠지만 추가할 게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의견을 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고하며 야당 의원들의 의견도 경청하겠다는 모습을 보이면서 퇴장할 때도 야당 쪽으로 향했다는데 이때 계속 불만을 내비쳤던 국민의 힘 의원들의 분위기도 조금 누그러졌어. 특히 국민의 힘 원내대표와 악수를 하고 나서 권성동 전 원내대표와 농담을 건네면서 장난을 치는 모습까지 보였다는 거야. 이에 네티즌들은 그래, 싸우지 말고 나라 지키자. 대통령의 품격을 보았다. 같은 반응을 보였어. 너는 어떻게